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와, 와, 와.
11월 19일 아이온2가 드디어 출시되면서 정말 하루가 채 지나지도 않았는데 우여곡절이 정말 많았죠.
아니, 재밌는데? 아니, 진짜 놀이기구 탄 것 같아, 실제로.
<laughs> 오픈하고 대기열 걸리더니 인증 오류 나고 퍼플 오류 나고 퍼플 오류 때문에 가만히 있던 우리 TL 새우등 터지고 <laughs> 접속 오류 반복하다가 또 튕기고, 저 같은 경우는 사전 닉네임 선점해놓고 커마를 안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선점한 캐릭터가 없어지는 버그에 걸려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다행히 빠르게 라이브를 통해서 이번 임시점검, 이제 4시 반부터 6시 반까지 있을 임시점검을 통해서 고쳐질 거라고 말씀을 주셔서 기다리고 있긴 한데, 아무튼 이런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그래도 우리 의지의 한국인, 의지의 MMORPG인들이 꾸역꾸역 열심히 렙업을 하고 계시죠. 정말 마을에 사람이 많더라고요. 저도 지금까지 약 3, 4시간 정도 플레이 중이고 20렙 중반을 찍은 상태예요. 그럼에도 지금까지 플레이해본 소감과 이제 퇴근하시고 접속해서 플레이해보실 우리 직장인 선생님들이 참고하실 만한 팁 한번 만들어 와봤으니까 플레이하시기 전에 가볍게 참고해서 보시고 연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른 또 꿀팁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온 재밌어요? 이런 질문 아까 라이브 할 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반 퀘스트를 할 때는 솔직히 그냥 전향이었어요. 하지만 일반 퀘스트 밀면서 주변의 그래픽도 예쁘고 커마도 예쁘고 외형도 예쁘니까 그래도 플레이할 맛은 났었고, 그렇게 쭉 일반 퀘스트 밀다가 이제 첫 20레벨 중반이 되면 첫 이제 던전이 나오는데 던전은 재밌었어요. 이게 kiting 하면서 컨트롤하면 재미? 그런 게 좀 있었고, 저는 마도성 플레이하고 있는데 다른 클래스도 마찬가지로 타격감이 꽤 좋았습니다. 그래서 재밌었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만렙까지 해보고 만렙 컨텐츠들 좀 다 소화를 해보고 더 할지 말지 이렇게 결정해볼 생각인데, 일단은 그런 거 생각 없이 쭉 해볼 생각이에요. 그만큼 나쁘지 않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공개된 BM 상태. <laughs> 네, 원래 이 큐나 패키지에 영혼의 서 이런 것들을 슬쩍 넣었었거든요. 근데 개발진은 제가 봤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차피 큐나 패키지 살 사람들인데 그거 사는 김에 보너스로 이런 영혼의 서가 있으면 좋아하겠지 하고 넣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유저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거를 원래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저기 있으니까 사야 될 것 같고 그렇잖아요. 이게 서로의 생각을 못한 거지. 그래서 이렇게 유저들이 막 반발이 있으니까 까놓고 봤더니 역시 BM이 있었다 이렇게 반발이 있으니까 진짜 이런 게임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오픈한 지 한 16시간 만에 갑자기 갑자기 긴급 라이브 방송을 하고 엄청 초췌한 어신 얼굴로 누가 봐도 한 며칠 밤을 샜어. 그런 얼굴로 정말 죄송하다고 하시면서 이 만들어놨던 이 BM 상품을 전면 수정하겠다. 이 당일날에 패치를 통해서 상품을 수정하겠다라는 그 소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물론 이제 막 시작한 게임이니까 당연히 운영이 좋아야겠지만 여기까지는 일단 운영 좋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외에 다른 BM들은 기존에 공개된 BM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은 아직까지는 딱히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어서 일단은 만렙까지 쭉 달려보고 찍고 만렙 찍고 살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직 당장 살 필요성은 못 느끼고 있고, 다른 분들도 무조건 과금 해놓고 일단 뭐 찍먹해보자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우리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그 돈으로 치킨 맛있는 거 사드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멤버십부터 사놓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만렙 쭉 달려보시고 필요할 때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만렙을 찍으려면요, 그냥 우선 이 NC게임이든 뭐든 쭉 그냥 메인 퀘스트 쭉쭉 잘 밀면 레벨업이 가장 빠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중간중간에 서브 퀘스트 미시면 될 것 같고요. 한 22렙 되면은 첫 4인 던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쭉 혼자 하다가 이제 4인 던전부터 같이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4인 던전이. 이 활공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특히 TL 하셨던 분들은 이 활공에서 죽을 가능성이 좀
이거 뭐야?
재밌는.
있어요. 기존 키랑 헷갈려가지고.
어? 아, 나 이거 죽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퀘스트를 쭉 밀다가 약간 벽이 느껴질 때 좀 힘들다, 미는 게 좀 힘든데 싶을 때 이제 틈틈이 스킬이랑 무기를 강화시켜 주시고, 이 강화시킬 때 데바니온도 좀 찍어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스페이스바 눌러서 죽었어요. 낙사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힘들 때 타이틀에 스탯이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틀 들어가가지고 이 세 칸 각각 지금 조합에서 제일 필요한 거 위주로 이렇게 세 칸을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퀘스트를 쭉 밀다 보면은 보스를 잡는 타이밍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스는 기본적으로 그냥 장판 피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장판은 Shift 키로 샥샥 이렇게 피해주시면 되거든요.
이거 안 피해줘요. 이게 없어졌나요?
그리고 이제 또 막 이렇게 해도 내가 힐러나 호법이나 뭐 이런 게 아니면 죽을 것 같은 순간이 오거든요. 그때 빠르게 이 물약을, 빨간 물약을 드셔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보스를 잡다 보면 중간중간에 이 파랑, 초록, 파랑의 이 구슬을 떨어뜨려요, 보스가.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럴 때 필요할 때 이 구슬을 먹으면 내 상태를 회복시켜 주거든요.
평화는 확실히 아이온승,
그래서 빨간 구슬 먹으면 피를 회복시켜주고, 초록 구슬 먹으면 스태미나를 회복해주고, 파란 구슬 먹으면 정신력을 회복시켜주니까 이걸 중간중간 먹어주면서 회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격감 아이온승. 다른 거는 아직 만렙을 못 찍어가지고 찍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보스 딜 이렇게 넣었다가 그로기 상태에 빠져요. 이 보라색 바가 생기는데 이때 되면은 막 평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연계기를 그 E 버튼에 있는 연계기를 꾹 눌러서 극딜, 크리티컬 계속 뽑아주시면 극딜이 들어갑니다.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만렙 쭉 미는데 크게 아슬아슬하게 어렵지 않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킬입니다. 스킬은 초기화가 가능하니까 막 너무 막 진짜 머리 빠질 정도로 고민하고 막 못 찍고 그러지 마시고 일단은 초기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필요한 거 위주로 찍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마도성인데 우선 마도성은 평타딜이 좀 세요. 그래서 그리고 또 계속 시전이 되는 스킬이다 보니까 자주 쓰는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자주 쓰는 아이온2 모드 기준으로는 좌클릭, 우클릭 요 스킬을 먼저 레벨업을 해줬고, 아이온 1 모드 기준으로는 RT 버튼에 있는 스킬이에요. 그런 이제 평타 스킬 우선 먼저 레벨업을 해줬고요. 이때 주의할 게 스킬 포인트는 한정돼 있잖아요. 근데 레벨업을 할 때 이렇게 보면은 8렙 기준으로 이제 신규 특성 같은 게 이렇게 찍힙니다. 그래서 8렙을 만들어주면 좋겠죠. 이렇게 구간을 딱딱 나눠서 찍어주면 좋은데 가성비 있게 찍을 수 있겠죠. 그래서 때 보면 데바니온에 가서 보면은 어떤 특정 데바니온을 활성화시키면 스킬의 레벨을 플러스 1을 줘요. 스킬 스탯을 하나 더 줘요. 그래서 요거를 잘 생각해가지고 스킬 강화는 7렙까지 하고 데바니온을 통해서 1렙을 하나 더 해가지고 8렙을 만들어서 스킬 효과를 받는 요런 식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가성비 있게 스킬을 레벨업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스킬들 레벨업 뭐 시키면 좋냐라고 했을 때 이게 직업마다 달라가지고 다를 수는 있겠지만 마도성 혹은 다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설명 읽어보시면 스킬 쿨이 막 1분짜리 이런 거는 당장 레벨업을 한다고 해도 지금 저렙 구간에서는 빨리빨리 몬스터를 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스킬 쿨 짧고 또 광역 데미지 혹은 그냥 일반 데미지라도 데미지가 센 거 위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좋고요. 특히 이 버튼에 들어가는 연계기 스킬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위주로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비는 일단 이 장비칸, 가방칸 확장하는 건 필수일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또 무지성으로 많이 하시면 키나가 들거든요. 골드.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키나가 좀 수급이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이거 너프 시켜준다곤 하지만 키나가 좀 항상 모자랄 것 같으니까 너무 무지성으로 다 확장하지 마시고 적절히 확장해 가면서 모자랄 때마다 확장하고 모자랄 때마다 확장하고 하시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안 쓰는 템, 이전 버전 템이나 안 쓰는 주운 템 같은 경우는 추출, 이렇게 추출 일괄 버튼 있거든요. 요걸 통해서 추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생성 제한 걸려서 이제 친구들이랑 해야 되는데 못하는 분들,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생성 제한은 계속 풀어줄 것 같아요. 그 중간중간에 공지사항에 계속 그런 것들 올려주기도 하니까 잘 공지사항 캐치업 하셔가지고 생성 제한 풀리면 후다닥 들어오시고요.
이 서버 선택창에서 리프레시 버튼을 누르면 생성 제한이
피티가 패링이다.
shift parry, 아니 shift로 회피.
살짝씩 풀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눌러보시고 서버 입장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옵션에 있다고? 어떤 옵션?
그리고 저같이 사전 캐릭터 만들어 놓고 커마를 안 한 이런 분들은 이번 점검이 끝나면 버그를 풀어줄 거라고 하는데 어떻게 풀어줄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런 거 참 못
저는 이미 다른 캐릭터로 만들어서 레벨업을 꽤 했는데 아무튼 키워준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라이브에서 추가로 말했던 게 지금 퀘스트 완료
시간이. 근데
아,
조건 몬스터 처치 수량을 조금 낮춰서 퀘스트를 빠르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리고 젠도 빠르게
정령성은 보스 잡을 때 아슬아슬하게 잡지 않아요?
한 번도 아슬 한
빠르게 해줄 거라고 하고요.
진짜?
적이 없어, 한 번도.
나만 아슬아슬하네?
퀘스트 완료하면은 키나들도 좀 더 많이 획득할 수 있게 해줄 거라고 합니다.
<laughs> 정령성 좋다.
키나 수급이 지금 어렵다는 거를 이제 운영자분들도 눈치를 챈 것 같아요.
근데 얘네가 나는 처음 할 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편의성 어시스트 기능을 넣겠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스킬을 자동으로 좀 연계 스킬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동으로 쓰게끔 하는
정령을 먼저 때릴 줄 알았거든. 그냥 나만 봐.
그럼 정령, 그거, 그 말이 맞나 보다.
게 구성이라고 보면 되는데, 우선은 모바일에 먼저 넣고 PC도 조금 생각을 해보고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면 넣을 거라고 해요.
예전에는 맵에는 정령이 12 들어가면 어글 다 먹어가지고 12 아래로 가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확실히 제가 어제 이 계정이 뚫리지 않아서 모바일로 살짝 들어가가지고 해봤을 때, 아, 이거 모바일로는 조금 어렵겠다는
정령을 아예 안 봐.
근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모바일 편의성 측면에서 어쩔 수 없이 저 편의성 어시스트를 넣은 것
한 번 하고 다 도망다니면서 정령 때리던데.
아, 근데 정령 그냥 딜은 약해요.
같습니다. 막상 까보니까 유저들도 편의성 어시스트 저 모바일 버전 저거 좋아하시는 분 좀 있을 것 같아요.
정령 쓰고 뭐 하나 킬을 더 줘야 돼.
<laughs> 그리고 여러분, 이 자동 이동이 가능해요.
음, 상문이다.
저는 처음에 올라와가지고 막 그냥 달렸었는데 이 퀘스트를 클릭을 하면 자동 이동이 되니까 이 부분까지 참고해서 우리 빠르게 만렙을 찍어야 이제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으니까 만렙 찍는데 오늘 영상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각성 게이지 100% 도달되면, 아, 22레벨 100%가 도달되면서 열리는
또 저는 중간중간에 계속 라이브를 할 거니까 알림 설정 해주시면 라이브 놀러 와 주실 수 있으니까
아, 맞아요.
그러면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메인킬을 좀 밀다 보면 나와요.